안녕하세요. 송쌤의 영재놀이터의 송쌤입니다. 해마다 방학이 되면 아이들에게 의미 있는 경험을 제공해주기 위해서 박물관이나 과학관을 찾는 학부모님들이 많습니다. 이에 저희 학부모 사랑방에서는 과학관 정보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사이트 소개 및 의미 있는 견학이 되기 위한 네 가지 주의사항에 대한 콘텐츠를 안내해드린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요즘에는 과학관이나 박물관이 아닌 곳에서도 해당 분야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다양한 기관에서 학생이나 일반인들을 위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에 오늘 사랑방에서는 방학 중 자녀에게 어떤 경험을 제공해 주어야 할지 고민되시는 부모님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웹사이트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저와 지금부터 사랑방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오늘 소개해 드릴 사이트는 한국과학창의재단에서 운영하고 있는 교육기부 포털이라는 사이트입니다. 교육기부란 대학, 공공기관, 개인 등 사회가 보유하고 있는 인적, 물적 자원을 유초중등 교육활동에 직접 활용할 수 있도록 비영리로 제공하는 것을 뜻합니다. 대학이나 공공기관 등이 나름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분야에 대한 체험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학생들에게 제공하는 일종의 사회공헌인 셈이지요. 그리고 이러한 교육기부 정보를 한 곳에 모아놓은 것이 바로 교육기부 포털이라는 사이트입니다. 가령 드론을 만들고 있는 A 회사가 드론 체험 프로그램을 만들어 교육기부 포털 사이트에 올리면 관심 있는 사람들이 신청하여 드론 체험을 하는 것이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물론 A 회사의 드론 체험 프로그램을 교육기부 포털에서 무조건 승인하지는 않습니다. A 회사의 프로그램을 꼼꼼히 점검한 후 교육적 효과가 높다고 판단되는 프로그램만 승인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램의 질을 어느 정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영리 제공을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프로그램을 무료로 신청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럼 교육기부 포털 사이트 이용 방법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우선 인터넷 포털 검색창에 교육기부 포털이라고 검색하여 해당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어, 접속하면 우측 상단에 회원가입 버튼이 있는데요. 이곳을 클릭한 후 안내에 따라 회원가입을 합니다. 이 사이트는 네이버 및 페이스북 아이디로도 로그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회원가입을 할 필요는 없지만 창의재단 통합 회원가입을 해놓으면 한국과학창의재단에서 운영하는 다양한 사이트에 동시 회원가입이 되므로 이참에 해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회원가입을 하고 로그인을 하면 좌측 상단에 교육기부 받기라는 버튼을 활성화합니다. 그러면 기관 교육기부 프로그램, 개인 교육기부 프로그램, 인기 교육기부 프로그램이라는 하위 버튼이 보입니다. 기관 교육기부는 참여자가 직접 기관으로 가는 것을 뜻하는 반면에 개인 교육기부는 프로그램 운영자가 직접 참여자를 방문하는 것을 뜻합니다. 개인 교육기부는 별도의 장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학교 및 기관에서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에 일반 학부모님들은 기관 교육기부를 클릭해야 합니다. 기관 교육기부 프로그램 버튼을 클릭하면 프로그램의 리스트가 나오는데요. 이 중 화면 상단에 보이는 다양한 조건을 클릭하여 적합한 프로그램만 검색할 수 있습니다. 가령 내가 수도권에 거주하고 있고 초등학생 자녀를 둔 학부모라면 지역에서 서울과 경기, 참가 대상에서 초등학교만 선택하여 검색할 수 있는 것이지요. 이렇게 선택한 후 검색 버튼을 누르면 해당되는 프로그램만 선택이 되어 나옵니다. 이 중 브이알, 에이알로 알아보는 사 차 산업혁명 체험이라는 프로그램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프로그램 제목을 클릭하면 프로그램 개요, 교육 내용, 문의처, 오시는 길 등 해당 프로그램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내용을 살펴보고 마음에 든다면 이제 신청을 해야 하는데요. 우측 상단에 있는 파란색 신청하기 버튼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자 정보는 학부모님 정보입니다. 다만 학교라는 자녀의 학교 정보를 넣으시면 됩니다. 교육기부 프로그램의 주 목적은 유초 중등 학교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신청자가 학교 선생님들입니다. 하지만 개인 신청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만일 해당 프로그램이 학교를 통한 단체 체험만 가능하다면 신청서를 접수한 후 담당자가 학부모님께 참여 가능 여부에 대한 연락을 드릴 것입니다. 신청자 정보 아래에는 참가자 정보가 있는데요. 참여 인원과 참여자 정보를 입력한 엑셀 파일을 업로드해야 합니다. 엑셀 파일은 서식 다운로드라는 파란 버튼을 눌러 나오는 엑셀 파일을 열어서 자녀의 정보를 입력하여 저장한 후 바로 옆에 있는 파일 선택 버튼을 통해 저장한 엑셀 파일을 등록하면 됩니다. 여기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자녀의 친구들을 묶어서 되도록이면 많은 인원으로 신청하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곳에 올라온 프로그램들은 대부분 학교에서의 단체 신청을 염두에 두고 계획된 프로그램들입니다. 어, 그러므로 신청인이 너무 적으면 프로그램을 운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신청을 할 때 정원을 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비슷한 인원으로 신청하는 것이 선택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교육기부 포털 사이트를 통해 다양한 체험학습 프로그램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첫째, 인터넷 검색창에 교육기부 포털을 검색하여 해당 사이트에 접속한다. 둘째, 회원가입을 한 후 교육기부 받기에 기관 교육기부 프로그램을 선택한다. 셋째, 상단 검색 기능을 활용하여 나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찾는다. 넷째, 원하는 프로그램에 접속하여 내용을 살펴본 후 우측 상단에 신청하기 버튼을 누른다. 다섯째, 신청자 정보와 참여자 정보를 입력한 후 신청 완료 버튼을 누른다. 해당 사이트에 업로드되는 프로그램들은 사실 계약을 한 이후에도 신청이 가능한 프로그램이 많습니다. 어, 그리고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새로운 프로그램이 계속 올라올 수 있으므로 가끔씩 한번 접속하셔서 새로 올라온 좋은 프로그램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랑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학부모님들이 공감할 수 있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